자, 미래나노텍 보겠습니다. 종목창에 미래나노텍, 네, 미래나노텍 공구오오영영. 지금 매수단가가 칠천구백오십 원인데요. 오우, 비중이 오십 퍼센트예요. 오, 오십 퍼센트씩 담으신 이유가 있을까요? 저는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게 비중을 삼십 퍼센트 넘어가시면은 그 회사에 대해서 거의 그냥 씨이오급으로 되시거든요. 자신의 자산의 반 혹은 삼분의 일이 들어가 있다면은 거의 경영진이죠. 그래서, 어, 오십 퍼센트 비중이시면은 제가 뭐 나쁘게 <laughs> 얘기를 해도 안 들리실 텐데, 어, 일단 흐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최대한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칠천구백오십 원이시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, 십 퍼센트는 아니네요. 십 퍼센트는 아니고, 음, 네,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해야겠네요, 지금. 자, 흐름 보겠습니다. 상승 가능성은 조금 있어 보이는데, 음, 최근에 이제 들어왔던 기관이 막 빠져나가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그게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보이고, 예상 주가 흐름도, 어, 조정 후에 일단은 조정이 좀 나오는 것으로 보이는데, 음, 마디 흐름을 좀 잡고 가야겠죠. 자, 어, 오늘장 칠천사백팔십 원이고 오늘 고점이 아마 팔천 원까지 갔었어요. 일단은 그럼 지금 칠사팔공이면은, 어, 칠칠공공이라는 일 차 지지와 현재 단가 보면은 칠오사영이라는 이 차 지지를 깬 상태죠. 네, 그럼 다음 지지는 어딘가요? 예, 칠천삼백 원이죠. 칠천삼백 원. 자, 그렇다면은 이 종목은 칠천 원 이탈해서 육천구백 원 이탈한다면은 적어도 반은 줄이셔야 돼요. 이게 지금 손실을, 어, 더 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조심하셔야 되고요. 반드시 종목을 매수하실 때는 무조건 오른다가 아니라, 어, 손실을 볼 수도 있다. 어, 신중하게 종목을 고르시되 매수를 하실 때 목표가 손절가를 꼭 체크를 하고 하세요. 제가 최근 들어서 너무 놀라는 게 개인 투자분들이 종목을 매수하실 때, 어, 무엇을 사야 될지를 체크는 하시는데 얼마에 팔아야 될지를 이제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안 됩니다. 지금은 코로나 때처럼 돈을 푸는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순식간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금방 돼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좀 기계적인 흐름으로 보셔야 되고요. 자, 일단 미래나노텍, 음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천삼백 이탈하면은 위험하고요. 최대한 육천구백 원을 이탈한다 하면은 반은 꼭 줄이시고 가시고, 그 반 줄이신 것은 다음번에 투자하실 때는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를 꼭 체크하면서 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잠, 조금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니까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지금 칠천칠백 원 안착하고 오늘 시점 시가가 이제 팔천 원이었는데, 어, 팔천백칠십 원이 마디죠. 요 구간을 좀 디뎌야 되죠. 아이고, 그러면 이제 수익 구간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는데, 일단은 칠천칠백 원을 돌파 안착이 먼저 중요합니다. 칠천칠백 원 돌파 안착. 네, 칠천칠백 원 돌파 안착이고, 그러고 나서, 어, 차익 실현의 기회가 여기 칠천백, 아, 팔천백칠십 원에 있을 걸로 보입니다. 만약에, 어, 수세, 어, 수급이 좀 들어와서 상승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졌으니까 칠천백, 아니, 팔천백칠십 원을 돌파하면은 팔천삼백 원 구간까지 열려 있긴 해요. 팔천삼백 구간까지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은 지금 매수 단가가 칠천구백오십 원이시니까 리스크는 조금 관리하셔야 되잖아요. 만약에 팔천삼백 원까지 간다라면은 그 구간에서 한 반 정도는 꼭 수익 청산하시고요. 그리고 나서 나머지가 팔천백칠십 원 깨고 뭐 팔천오십 원 정도 된다. 그러면 일단 청산하세요. 청산하시고 만약에 팔천삼백삼십 원 돌파해서 간다. 그러면은 예, 일 차 반 청산하시고 이 차는 팔천백칠십 원 이탈할 때 청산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, 어, 고점에서의 마디를 두 개를 이탈할 때는 반드시 매도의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. 그래서, 어, 미래나노텍도 변동이 좀 있을 걸로 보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마-, 그 마디 단가 꼭 체크하셨다가, 음, 예, 좋은 수익으로 좀 <laughs> 마무리하시기를 예, 꼭 바라고요. 다음부터는 절대 종목의 비중을 오십 퍼센트씩 채우시면은 안 됩니다. 예, 이번 주에 좀 좋은 흐름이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